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동안 이제 뭐 면역이라든지 뭐 면역 억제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드렸는데, 면역력을 키우는 대표적인 이제 요즘 식품들이 이제 건강기능식품들이 있죠. 그래서 건강기능식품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 좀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요즘 제일 유명한 건강기능식품이 어떤 게 있나요? 홍삼이죠. 예, 홍삼 있고 뭐 비타민도 있고 그렇죠. 사실 이제 홍삼은 홍삼에서 이제 뭐 유명해지긴 했는데 사실 삼이에요. 삼은 뭐냐면 인삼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원래 홍삼은 인삼을 쪄서 수분을 증발시키는 게 홍삼이에요. 일단 수분을 말리면 어떻게 될까요? 수분을 말리면 잘 썩지 않아요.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사실 이제 홍삼을 처음에 만들게 된 계기가 인삼 뿌리들은 수분이 많아서 바로 바로 이렇게 곰팡이가 피거나 썩기 쉽기 때문에 홍삼의 형태로 수분을 증발시켜서 이 부분을 이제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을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해놓은 게 홍삼이에요. 그래서 이제 옛날 사료, 조선시대 사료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이제 보관하기 쉽고 이제 뭐 이동이 간편하다라고 해서 이제 홍삼으로 이렇게 만든다라고 돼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삼을 쪄서 만드는 게 홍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오랫동안 보관하고 유통이 쉽게끔 만들기 위해서 홍삼이라는 이제 제형을 개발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삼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뭘까요? 삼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산삼이죠. 네, 산삼입니다. 산삼이 있고 인삼이 있고 홍삼이 있죠. 잘 아는 게. 자, 산삼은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산삼이 우리 집으로 한 뿌리가 들어왔다. 얘를 홍삼으로 만들어서 먹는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나요? 없죠. 홍삼으로 만들어서 먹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산삼이란 것 자체가 상당한 이제 그 영양소들이나 아니면 그 약리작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열을 가하거나 수분을 증발시키게 되면은 일정 부분의 그런 이제 유효 성분들이 파괴가 되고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산삼을 홍삼으로 만들어서 먹진 않아요. 산삼은 날로 먹거나 아니면은 뭐 물에 이렇게 끓여서 먹거나 뭐 꿀에 재워서 먹거나 뭐 이런 형태로 먹지, 그 자체를 이렇게 막 그 제형을 변화시켜서 수분을 증발시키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쪄서 이렇게 형태까지 다르게 만들게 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는 먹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삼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산삼이잖아요. 그러면은 홍삼을 만들기 좋은 거는 뭘까요? 아주 고급의 아주 양질의 인삼이 아니고 이제 중급 이하, 그런 이제 인삼들을 홍삼으로 많이 만들었겠죠. 그래서 일단 모든 음식들은 찌거나 삶거나 볶거나 굽게 되면 성질이 변합니다. 성질이 변하는데 어떻게 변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요즘 가을 지나가게 되면 이제 은행나무에서 은행 많이 떨어지잖아요. 네, 은행 냄새 고약하죠. 네, 고약한데 그거 어떻게 먹나요? 볶아서 먹죠. 네, 날로 안 먹어요. 날로 먹으면 독성이 있기 때문에 배탈이 나거나 이제 중독이 될 위험이 있죠. 그래서 사실 모든 이제 대부분의 약재들이나 음식들은 굽거나 삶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열을 가하게 되면 그 성분들이 변하는데, 어떻게 변하냐면 유효 성분들이 떨어져 나가고요. 반면에 그 유효 성분들에 대한 이제 부작용이라고 하죠. 부작용들도 낮아지게 됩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약 자체가 순해지는 거예요. 효과도 떨어지고 부작용도 떨어지는 그런 형태로 되는 게 보통 이제 삶거나 굽거나 하는 형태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홍삼을 만들었다, 인삼을 통해서 이제 홍삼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홍삼의 그런 이제 부작용도 줄이지만 대신에 약리적인 효과도 더 줄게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홍삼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사포닌 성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있긴 하지만 인삼에 비해서는 그 성분이 좀 약해요. 변화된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더 상급의 이제 인삼인 산삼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약효도 세지만 반대로 부작용도 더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가장 순한 형태의 삼이 홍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그러면 인삼을 이제 여러 번 찌고 말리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홍삼을 만들었는데, 홍삼은 그러면은 요즘 시장에 이제 뭐 마트나 아니면 이런 데 가면은 홍삼을 이제 1개월치 뭐 이렇게 단위로 이렇게 팔기도 하고, 뭐 즙의 형태나 엑기스의 형태로 팔기도 하잖아요. 사실 원 재료는 인삼이에요. 인삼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삼 자체가 상당히 비쌉니다. 이제 인삼 시장 가서 직접 구매를 한다고 해도 한 달분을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용량을 이렇게 만들려고 한다면 사실 몇십만 원이 들어가요. 재료비만으로도. 좋은 재료를 쓴다면. 근데 마트에서 파는 홍삼은 단가가 어떻게 되나요? 아까 잠깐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저렴한 거는 한 달치가 5에서 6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조금 가격대가 있는 거는 10만 원대 초반, 그래서 10만 원대 약간 안 되는 8, 9만 원 이 정도가 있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뭘까요? 인삼을 일단은 쪄서 만든 게 홍삼이고, 홍삼을 포장하고 이윤도 붙여야 되고, 이제 뭐 제조회사 이윤도 붙여야 되고, 마트의 이윤도 붙여야 되죠. 포장비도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원재료인 인삼비도 들어갈 거고. 근데 인삼을 한 달치를 달이면 몇십만 원이 드는데, 홍삼을 한 달치를 달여서 먹기 쉽게 만들어 놓은 포장된 형태로 파는 게 5에서 6만 원 밖에 안 해요. 많아봤자 10만 원. 어떻게 되는 걸까요? 원재료가 제대로 들어있지가 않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은 대신에 인삼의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사실 이제 뭐 그런 이제 인삼 맛을 나게끔 하는 이제 뭐 착향료라든가 색소나 이런 것들이 원래 좀 들어가요. 예, 뭐 그리고 캐러멜 색소도 들어갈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뭐 그런 설탕이나 이제 당분들도 같이 들어가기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윤을 붙이고 붙이고 붙였는데 원뿌리인 인삼을 한 달치 달인 것보다 훨씬 더 싸다라는 얘기는 직접적으로 말씀은 안 드리지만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삼의 어떤 이제 뭐 아주 좋은 재료를 썼다고는 보기는 좀 힘들겠죠. 네. 인삼도 원재료도 이제 조금 뭐 떨어진 걸 썼을 수도 있고, 거기다가 이윤까지 붙였는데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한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런 가격적인 부분들도 따지고 보면 홍삼이라고 하는 이제 마케팅의 어떻게 보면 승리라고 할 수 있죠. 예, 요즘 이제 홍삼을 선물용으로도 많이 쓰고 하는데, 그런 이제 건강기능식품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더라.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홍삼을 진짜로 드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직접 인삼을 구매를 하세요. 구매를 하신 다음에 그 부분을 이제 직접 이제 뭐 그 돌솥이나 이런데 뭐 이렇게 솥 있잖아요. 자기로 된 솥이나 이런 데다가 직접 쪄서 만들어서 드세요. 그게 사실 원칙적으로는 제일 좋습니다. 네. 기존에 이제 만든 완제품 형태로는 사실 의미가 좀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요즘 유명한 이제 홍삼 같은 것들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요즘 많이 먹는 게 종합 비타민들 많이 먹죠. 종합 비타민은 요즘에 뭐 거의 안 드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사실. 근데 이 비타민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처음 발견하게 된 이제 계기가 그 영국에 그 원양어선을 타는 이제 항해 그 선원들이 있었어요. 이 선원들이 몇 달 동안 계속 신선한 야채나 아니면은 뭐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섭취를 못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에서 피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빨에서. 그러면서 한 명만 나는 게 아니고 옆에 사람 나고 또 다른 사람 나고 이렇게 점점점 전염되듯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이게 전염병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따지고 보니까 비타민이라는 이제 물질이 결핍이 돼서 생겼더라 라고 해서 이제 비타민을 발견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제 포인트를 둬야 될 건 뭐냐면, 이 선원들이 몇 달 동안 아예 야채나 과일들을 못 먹었다는 얘기예요. 아예 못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몇 달 동안 아예 못 먹었을 때 비타민에 대한 결핍 증상이 나타나게 되죠. 지금 우리가 살면서 사실 이게 이렇게 학교 생활하거나 회사 생활하면서 야채나 과일을 몇 달 동안 한 번도 입에 대지 않을 경우가 있나요? 사실은 없죠. 네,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비타민 결핍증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현대 생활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너무 이게 마트만 가도 각종 이제 채소나 과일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비타민 결핍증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왜 비타민을 이렇게 많이 파느냐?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죠. 마케팅이고, 그러면 비타민은 많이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많이 먹으면 모든 물질들이 그렇지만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어요. 하물며 물도 많이 먹으면은 부작용이 있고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물도 많이 먹으면. 그렇듯이 비타민도 많이 먹으면은 그 과잉 섭취에 의한 부작용이 있습니다. 비타민 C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많이 섭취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소화장애라든가 아니면 요로결석, 신장결석 등을 이제 증상을 나타난다고 돼 있기도 하고요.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과잉 섭취를 하게 되면은 임산부한테 기형아 출산의 위험이 생긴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과잉 섭취를 금하게끔 돼 있고, 비타민 D도 마찬가지로 고칼슘 혈증이나 아니면은 요로결석이라든가 소화기 장애 등을 유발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잉 섭취하면은 무조건 좋진 않아요. 지금 종합 비타민으로 먹는 거는 사실 우리가 일상 식생활에 충분한 비타민을 먹고 있는데 거기다가 더 추가로 엄청난 양의 합성 비타민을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과잉 섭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종합 비타민제를 많이 먹는 거, 그러니까 루틴하게 먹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사실은. 정말로 꼭 필요하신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섭취를 하셔야 되겠지만 사실 일반 건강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전혀 섭취할 필요가 없다는 점, 그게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비타민들, 특히나 이제 비타민 C 같은 경우에 화장품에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를 오히려 거칠게 만들 수가 있어요. 비타민 C가 산성입니다.
산성이라는 얘기는 피부를 벗겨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매끄럽던 피부가 각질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이제 거칠어지는 증상들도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피부에 비타민을 공급하세요, 아니면은 먹는 비타민을 많이 드세요 라고 해서 그게 해답이 되지가 않아요. 어디까지나 이 홍삼이라든가 비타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건강 보조제일 뿐입니다. 건강을 지켜주는 애들이 아니고요, 그냥 보조하는 뿐이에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굳이 이거를 매일매일 같이 이렇게 드실 필요는 없다. 봐서 이제 정말로 결핍증이 있는 분들만, 질병이 있는 분들만 한해서 복용을 하시되, 꼭 복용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주변에 있는 전문가라든가, 그런 분들한테 좀 찾아가서 조언을 좀 구하고 드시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 마트나 이런 가게들에서 홈쇼핑 이런 데서 쉽게 이제 구입해서 쉽게 드시는 거는 정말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흔히 광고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잘 살펴보시고 꼼꼼히 따져보신 다음에 이제 건강보조식품을 선택하셔서 드실 것을 권유드리는 바입니다. 이해는 잘 가셨나요?
네.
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